안녕하십니까. 보험연구원 손재희 연구위원입니다. 지금부터 디지털 보험 시대 MZ세대의 보험 소비 경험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발표 내용의 배경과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리고 이어 MZ세대의 디지털 활용 수준과 보험 소비 경험 분석 결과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어 시사점을 간략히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 디지털 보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디지털 전환, 나아가 디지털 보험을 촉발시키는 요인으로 전문가들은 네 가지 요인을 꼽고 있습니다. 우선 네트워킹, IoT 기술 발전에 따른 접근 가능한 데이터의 양과 범주의 확대, 그리고 IoT 기술 발전에 따른 AI 등의 활용을 통한 데이터 분석 기술의 발달, 그리고 테크 플랫폼, 인슈어테크 스타트업들의 보험업 진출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디지털 세대인 MZ세대의 경제활동 비중 증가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렇듯 MZ세대는 디지털 전환, 디지털 보험을 이야기할 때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MZ세대는 어떤 세대일까요? MZ세대는 1980년대 초반부터 90년대 초반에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출생한 Z세대를 아우르는 세대를 말합니다. MZ세대의 특성에 대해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MZ세대는 새롭고 신선한 경험을 선호하며 금융 서비스의 편의성과 간편성을 최우선으로 추구한다. MZ세대는 비대면 방식의 업무 처리 방식을 선호하며 핀테크, 빅테크 등의 새롭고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에 매우 개방적이다. 그렇다면 이 MZ세대의 보험 소비 경험은 어떠할까요? 차별적인 소비 경험을 중요시 여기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 즉 MZ세대가 보험 소비 여정에서 가장 원하는 경험은 무엇인가? 바로 이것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핵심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답을 위해서 우선 MZ세대의 디지털 역량 수준이 과연 타 세대 대비 얼마나 다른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MZ세대가 보험 소비 전 과정을 통해 어떤 선택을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어떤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MZ세대의 디지털 역량 수준을 확인하기 위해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조사 분석을 실시하였고, 보험 소비 경험의 특성을 도출하기 위해 실제 보험 소비 행태 조사를 실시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자, 우선 MZ세대의 디지털 활용 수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활용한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 조사에서는 개인의 디지털 정보 수준을 종합적으로 측정 분석하기 위한 툴로 디지털 정보화 수준 종합 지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정보화 수준 종합 지수는 접근성, 역량, 활용 이렇게 세 부분을 측정하여 종합적인 디지털 능력을 측정합니다. 이러한 디지털 종합 지수를 세대별로 살펴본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MZ세대 디지털 역량은 타 세대 대비 월등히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 그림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X세대, 즉 42세에서 56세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은 MZ세대의 약 84% 정도이고 베이비 부머 세대는 그보다 훨씬 낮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종합지수의 세부 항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접근성 측면에서 보면은 세대 간 차이는 이렇게 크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기기의 이용 능력이나 활용 범위와 관련해서는 세대 간 차이가 크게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금융거래 서비스 이용은 어떨까요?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금융거래 서비스는 주로 은행, 증권 거래를 의미합니다. 이 붉은 박스를 보시면 MZ세대가 금융거래 서비스 이용 시 디지털을 활용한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이용할 때와 거의 다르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X세대와 비교했을 때 금융 서비스 이용 시 디지털 활용 수준은 어떠할까요? 보시는 붉은 박스를 보시는 바와 같이 MZ세대는 X세대보다 디지털 역량을 금융 서비스에 훨씬 더 많이 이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MZ세대는 디지털 보험 구매할 때에도 어쩌면 금융거래 서비스를 이용할 때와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디지털 기기 혹은 디지털 정보를 활용할 것이며 혹은 활용에 대해서 기대를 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은 MZ세대는 타 세대 대비 분명히 디지털 역량을 높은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대임이 분명하고 이러한 특성이 보험 소비 경험에도 영향을 미칠 것임을 예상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실제 MZ세대의 보험 소비 경험은 어떨까요? 저희는 이 MZ세대의 보험 소비 경험 분석을 위해 보험 소비 여정, 즉 customer journey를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왜 필요할까요? 사실 소비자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고 또 상품이나 서비스를 소비하면서 긍정 혹은 부정의 경험을 지속적으로 경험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과정별로 딱딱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사실 이러한 발생들이 전 과정을 통해서 천천히 이루어질 때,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게 될 때 최종적으로 소비자는 아, 만족스러운 소비를 하였구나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여정을 통해서 긍정 감정을 제공한다는 것은 그 고객이 그 계약 혹은 그 채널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머무를 확률이 높아짐을 의미합니다. 반면 부정 감정이 반복해서 일어난다면 소비자는 혼란을 느끼고 결국 소비 여정을 끝까지 마치지 못하거나 혹은 있던 계약을 다음에는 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해지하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경험을 중요시하는 MZ세대의 특성을 고려한다면은 이러한 경험 분석, 여정을 통한 경험 분석은 매우 중요하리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보험 소비 과정에서 MZ세대의 소비 특성을 살펴보기 위해 보험 소비의 전 과정, 즉 보험을 인지하고 탐색하고 가입을 하며 가입 후 관리, 그리고 이어 청구하는 전 과정에 있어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MZ세대가 선택하는 채널에 집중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부분들은 저희가 이런 경험 분석을 하기 위해서 조사한 항목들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채널에 집중해서 보았기 때문에 채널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즉, 설계사를 대표로 하는 오프라인 채널과 블로그, 보험사의 홈페이지나 아니면 보험사가 제공하는 앱, 그리고 토스나 굿리치 같은 금융 플랫폼 같은 온라인 채널로 나누어서 MZ세대가 활용하는 정도와 그다음에 그들이 느끼는 만족도, 그리고 만족 혹은 불만족의 이유들을 설문하였습니다. 자, 우선 보험 소비 여정에서 채널 간 선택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니즈 인식 측면에서 볼 때 MZ세대는 건강상의 우려나 생애 변화 같은 자발적인 요인에 의해 보험을 인식하는 경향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X세대와 유사합니다. 보험 탐색 측면에서 볼 때에는 설계사 비중이 높기는 하지만 블로그나 보험사 홈페이지나 앱, 금융 플랫폼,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채널 활용 비중이 X세대보다는 높습니다. 가입 과정에서 보면 설계사 활용 비중이 X세대와 마찬가지로 높게 나타났고요. 청구 과정에 있어서는 보험사 홈페이지를 이용하거나 앱을 이용하는 비중이 높게 X세대보다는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MZ세대를 조금 세분해 봤는데요. 그렇다면 그 특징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MZ세대를 조금 어린 Z세대와 그다음에 밀레니얼 세대로 구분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니즈 인식에 있어서 Z세대는 지인의 추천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험 탐색에 있어서는 조금 MZ세대와 Z세대가 조금 다른 특징을 보이는데요. 밀레니얼 세대는 블로그와 특히 금융 플랫폼을 활용하는 비중이 높게 나타난 데 비해서 Z세대는 유튜브를 통한 보험 탐색을 한다라고 응답하는 비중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역시 Z세대는 유튜브 세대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자, 그럼 만족도, MZ세대가 보험 소비 여정에서 느끼는 만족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만족도는 저희는 5점 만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왼쪽 그림은 X세대와 비교한 전체 만족도인데요. 두 세대 모두 보험 탐색에서 가입으로 넘어가면서 만족도는 하락하고 있고 청구 과정에서 다시 조금 상승하였습니다. 그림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MZ세대가 보험 탐색에서 가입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만족도는 X세대보다 조금 낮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청구 과정에서 느끼는 만족도는 X세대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런 MZ세대의 만족도를 채널 중심으로 나눠봤는데요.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MZ세대의 채널별 만족도를 보시면 점선은 MZ세대가 온라인 채널을 이용했을 때 만족도의 변화, 실선은 MZ세대가 오프라인 채널을 이용했을 때 만족도의 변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험 탐색 시 온라인 채널의 만족도는 오프라인보다는 낮지만 가입과 청구 과정을 넘어가면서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탐색 과정에서는 온라인 채널보다는 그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지만 가입 과정에서 크게 하락하고 청구 과정에서는 조금 상승은 하지만 여전히 온라인보다는 낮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 저희가 조사한 설문지에서는 각 여정 단계를 채널별로 나누어서 만족과 불만족을 야기하는 원인을 나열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선택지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보험 탐색을 오프라인으로 선택한 소비자에게 5점 만점에서 3점 이상을 선택할 때 그 만족하는 이유에 대해 설계사와 상담사와 바로 연결돼서, 그러니까 즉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만족을 했는지, 혹은 어려운 것을 쉽게 설명해줘서 만족했는지, 합리적인 상품을 추천해서 만족을 했는지 각각 등의 질문을 통해 이유를 확인하였습니다. 반대로 불만족 같은 경우에는 5점 만점에 2점 이하를 준 소비자들에게 불만족의 이유로 필요 이상의 상품을 권유를 했는지, 혹은 낯선 사람과의 접촉 자체가 부담인 건지, 설명하는 내용이 이해하기 어려운 건지 등의 질문을 통해 불만족의 원인을 확인하였습니다.
동일한 이유로 오른쪽 보시는 것과 같이 보험 탐색 시 온라인을 선택한 소비자에게도 만족 원인과 불만족의 원인을 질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그래프로 그려보았는데요. 자, 우선 주된 탐색, 그러면 가입 경로가 설계사 혹은 상담사인 오프라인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험 탐색 과정에서 소비자는 설계사와 미팅을 잡고 보험 정보 탐색을 위해 개인정보를 입력을 하면 설계사가 제공해주는 상품을 비교하고 설계사의 추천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MZ세대는 설계사와의 미팅 시간을 잡느라 시간을 소요하는 부분에 부정 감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설계사의 상품 비교에 살짝 만족을 하고 설계사가 설명을 되게 쉽게 해주니까 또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다 설계사 상품 권유에 불만족이 솟아오르면서 뚝 떨어지죠. 그렇지만 나름 합리적인 상품을 추천해주자 만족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보험 가입 과정에서는 어떤 경험을 할까요? 이제 원하는 상품이 정해졌고 본격적으로 결정해야 될 시간입니다. 담당 설계사가 불필요한 설명을 하지 않으니 만족도가 유지됩니다. 그런데 질문을 했더니 설명이 부족하네요. 만족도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추천한 상품에 대한 신뢰도도 떨어집니다. 가격도 비싸서 불만은 쌓여갑니다. 그러나 더 이상 가입 권유를 하지 않으니 만족도가 조금 상승을 하고요. 그렇지만 계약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정보를 요구하게 되고 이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져서 만족도는 하락합니다. 하지만 설계사가 서류 처리를 다 해주니 만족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자, 그럼 시간이 지나 보험 청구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설계사를 통해 청구 절차 안내를 받게 되니 안심이 되지만 직접 서류 제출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니 불편함이 쌓여갑니다. 하지만 설계사가 청구 처리를 대신 해주니 만족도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지급 내용에 대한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니 만족도가 유지됩니다. 그러나 지급이 늦어지자 만족도가 하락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MZ세대의 만족도는 그 이유를 동반하면서 fluctuation을 그리고 있는데요. 주된 탐색 및 가입 경로가 오프라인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찾아주는 그런 편리함은 느끼고 있지만 추천하는 상품에 대한 신뢰를 하지 못하고 비싼 가격에 대한 불만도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방법으로 온라인을 분석해 봤습니다. 주된 탐색 및 가입 경로가 온라인 채널의 경우, 온라인 경우에는 스스로 상품 찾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상품 찾기가 번거롭죠. 이 때문에 불만에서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시간에 탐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족하고, 그렇지만 온라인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만족도가 또 하락합니다. 그렇지만 찾는 정보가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만족도가 올라가긴 하는데 찾은 정보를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만족도 하락합니다. 그렇지만 비교 사이트를 발견하고는 만족이 올라가고 심지어 이 비교 사이트에서 설계사와 연결해줘서 어려운 설명들을 이해할 수 있게 도움이 줬기 때문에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가입의 순간입니다. 온라인 채널을 통해 가입을 할 때 가장 큰 기대는 저렴한 가격이지요. 만족도 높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상품을 온라인 채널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상품 제약에 대한 불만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조건을 넣어서 맞춤 추천을 받을 때 MZ세대는 만족도는 올라갑니다. 하지만 나의 기저질환이 처리가 안 된다는 상황에서 만족도는 하락하게 되고 심지어 이때 가격 차이가 크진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만족도는 하락합니다. 하지만 결국 상품 가입 과정에서 원하는 시간에 가입을 하고 스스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설계사 없이 가입이 완료된다는 부분에서 만족도는 올라갑니다. 청구 과정에서는 온라인을 통해 간편한 청구 절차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만족도가 올라가지만 서류 제출을 스스로 해야 되는 불편이 발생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하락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된 탐색 가입 경로가 온라인 채널 같은 경우 원하는 시간에 탐색이 가능해서 만족을 느끼고 있지만 상품을 이해하기 어렵고 상품 제약이 있어서 불만을 느끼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까지 살펴본 바에 따르면 MZ세대가 평균적으로 보험 소비 여정을 통해 느끼는 만족도의 변화의 폭은 매우 큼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도 매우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만족과 불만족의 다양한 원인들을 조금 categorize 할 수는 없을까요? 이를 위해 MZ세대 일반적인 소비 행태의 특징을 이용해서 좀 전에 살펴본 불만의 원인 혹은 만족의 원인들을 5가지 요소로 categorize 해봤습니다. 보시는 테이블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신뢰, 합리성, 자기주도성, 편리성, 그리고 신속성은 이렇게 MZ세대의 특성에서 찾아낸 5가지 categorize 요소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앞서 말씀드린, 보여드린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구체적 항목 사례와 연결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된 우려는 신뢰성과 연결되었다고 판단하였고, 저렴한 가격, 그다음에 합리적 추천, 나에게 맞는 적합한 상품의 추천, 이런 것들은 합리라는 부분에 categorize 했습니다. 원하는 시간에 맞추거나 아니면 쉽게 설명하거나 상품을 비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 주도성과 연결시켰고, 온라인에서 설계사의 연결, 그다음에 빠른 청구 처리 등은 편리함으로 연결시켰습니다. 빠른 보험금 지급, 정보 탐색 시간의 단축 등은 신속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을 앞서 보여드린 여정상에 나타나는 만족도의 변화와 연결시켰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앞서 보여드린 오프라인 채널에서의 MZ세대가 느끼는 각 과정별 만족도의 변화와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들을 5가지 categorize를 해서 묶어놓은 그림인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는 MZ세대가 특별히 X세대와 비교했을 때 두드러지는 항목들이 무엇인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분석을 X세대를 다시 분석을 하였고 MZ세대와 비교를 하여 큰 MZ세대에서 두드러진 부분을 확인하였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MZ세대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보험 여정 과정에서 만족을 가장 느끼는 요소로 합리성과 자기 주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사한 분석을 온라인에서도 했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온라인 채널에서는 탐색 과정에서는 편리성과 신속성에서 주로 만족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고, 가입에서는 합리성과 자기주도성, 특히 합리성이 영향을 많이 미쳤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종합을 해보면 MZ세대의 보험 소비의 경험의 특징은 자발적 요인에 의해 보험에 대한 인식을 하고 탐색은 2개 이상의 다양한 채널을 이용을 합니다. 특징적인 것은 연령이 낮아질수록 블로그, 금융 플랫폼, 특히 동영상 채널의 활용 비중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탐색은 온라인으로 하더라도 가입은 설계사 활용 비중이 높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탐색은 온라인을 하더라도 사실 온라인에서 찾을 수 없는 상품이 있거나 아니면 설계사로부터 설명하는 것들 혹은 가입하는 것들이 훨씬 더 낫다고 마음에 놓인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설계사를 통한 가입의 만족도가 낮다는 부분이고요. MZ세대의 보험 여정 중에서 만족도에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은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 공통적으로 합리성과 자기 주도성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온라인 채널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빠르게 찾기 위해 설계사와 연계 니즈가 있었으나 일단 이왕 온라인으로 가입한다고 결정했을 때에는 설계사 없이 스스로 주도적으로 가입하기를 원하는 경향이 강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MZ세대의 보험 소비 경험 분석 결과는 앞으로 우리가 직면해야 될 디지털 보험 시대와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디지털 보험을 디지털 기술, 데이터에 기반한 보험 전 value chain 과정에서의 새로운 디지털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보험이다 라고 정의할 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향후 제공해야 될 디지털 고객 경험이란 유연함, 초개인화, 실시간 제공, 끊임없는 연결이다. 그러나 디지털 시대 주 소비자인 MZ세대가 기대하는 보험 소비 경험이란 단순히 실시간 제공, 끊임없는 연결에 기반한 편리함, 신속함을 넘어서 스스로 합리적 판단이 가능한 보험 소비라는 것을 이번 분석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향후 디지털 보험을 설계하고 또 전략 방향을 설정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고요. 즉 디지털 보험에서 디지털 기술 및 데이터는 MZ세대가 스스로 합리적인 판단에 의해 보험 소비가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활용될 때 MZ세대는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